이렇게 보면은 뭐냐면 이런 문양이 나옵니다. 이런 문양이 보통 햇살 할 때 쓰거든요. 햇살, 태양을 상징할 때 보면은 이런 문양이 나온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 햇살무늬 토기다 또는 빛살무늬 토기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. 8,000년 전에 빗살무늬 토기가 강원도 양양에 이렇게 있고요. 흑룡화 사해 빗살무늬 토기입니다. 그러니까 좀 전에 보셨던 옥귀걸이와 빗살무늬 토기의 문화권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이거는 황하유역에는 절대 보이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고요. 그러니까 뭐 이렇게 담는 거죠. 뭘 담는 토기로서 이렇게 쓰는데 이게 이제 흑룡화 사해 같다는 것이고, 이 빗살무늬 토기가 나오는 곳의 어떤 분포도인데요. 근데 연대를 보시면 연대가 가장 오래된 게 우리나라입니다. 그래서 이거를 어떤 홍익회 교수님인가? 하여튼 그분은 뭐라고 하냐면 최초의 한류다. 최초의 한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. 우리의 어떤 빗살무늬 토기가 1000년이 지나서 2000년이 지나서 저 스칸디나비아까지 갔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예, 왜냐하면 우리가 가장 오래됐기 때문에 더 오래된 게 발견된다면 뭐 바뀔 수가 있지만요. 그래서 제가 카자흐스탄을 갔을 때 그 카자흐스탄 박물관에도 보면 이렇게 빗살무늬 토기가 있어요. 예, 빗살무늬 토기 있는 걸 봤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채도 문화라고 해서